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미 좀 공개를 해드린 바가 있어요. 그런데 여전히 좀 상승 여력 혹은 좀 다시금 변동성이 좀 커지는 부분이 나타나서 다시 한 번 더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지금 이 종목으로 수익을 못 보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신규 진입도 가능하다라고 좀 판단이 돼서 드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의 히든주는 바로 고바이오랩이라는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전에 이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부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 마이크로바이옴을 이용을 해서 물질을 활용을 해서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다. 이거 좀 봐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역시나 지금 비만 치료제 여전히 좀 이런 관련 이슈들이 나오게 되면은 굉장히 좀 강한 흐름을 보여주는 게 확인이 되죠. 그래서 같이 봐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마드리갈과 관련된 이슈가 또 있죠. 그래서 이 지방 간 질환과 관련된 치료제를 또 개발하고 있다. 그래서 이걸 좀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왜 이슈가 있냐면은 그 마드리갈이라는 이제 또 기업이 있죠. 거기서 이 미 FDA 앞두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승인을 받았다라고 한다면은 이 치료제의 가치나 가능성에 대해서 또 부각이 되는 부분이라서 같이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고, 또 그뿐만이 아니라 셀트리온과 마이크로바이옴 관련 공동 연구 개발을 계속적으로 좀 수년째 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그뿐만이 아니라 건강기능식품 통한 이제 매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런 제약바이오 기업들 보면 실적이 좀 좋아지는 부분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보면은 이제 앞서 소개해드린 동아ST 같은 경우에도 박카스 요런 것들을 이제 판매를 하잖아요. 근데 이 고바이오랩도 그런 식으로 좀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영업이익에서 흑자 전환을 한 것은 아니지만, 그런 것은 아니지만 매출액 자체가 좀 증가하고 있다. 요 부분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한번 보면 여기 이제 주봉 흐름입니다. 주봉 흐름을 보게 되면 역시나 상장 이후에 한번 크게 슈팅을 보였다가 그 이후로 계속 조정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보조지표상으로 봤을 때도 이제 우물권에서 좀 탈출하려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 또 특히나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한 번씩 좀 들어오는 게 유입이 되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6,000원 수준에서 하방 경직을 나타내고 있다. 그래서 다시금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전 고점 라인이죠. 8,000원 구간 좀 계속 시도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2거래일 연속으로 좀 강한 상승을 좀 보였습니다. 거래량도 어때요? 지금 860만 주가 발생을 했거든요. 그러면은 꽤나 좀 유의미한 거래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 게다가 이제 앞서 말씀드린 이 비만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다고 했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부작용들을 좀 없앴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글로벌 권리 확보를 해둔 상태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이슈를 가지고 최근에 다시 한번 오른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늘 거래량 보시면은 이때 기간 거래량 대비해서 오늘 조정 구간의 거래량은 상당히 좀 적죠. 그래서 거래량 없는 조정을 거친 뒤에 N자 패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다음 진입 구간을 노려보자. 그래서 만약에 일단 1차로는 우리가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7,000원 수준이 되겠죠. 장기 이평선들이 걸려있는 자리, 혹은 여기서도 지지가 안 나온다. 그러면은 우리가 5일 이평선과 지금 이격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5일 이평선이 올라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지지가 확인이 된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거래량이 오전에 30분 만에 전일 거래량을 넘겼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확인이 되면은 다시 한번 건드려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지금 이전 상승 구간을 보시면 여기서 고가가 계속적으로 형성이 됐죠. 그래서 오늘도 그러니까 이번에도 다시 한번 걸리면서 윗꼬리가 형성이 됐던 걸 볼 수가 있는데, 만약에 거래량이 좀 증가하면서 이 구간을 잡아먹는 캔들이 나온다. 그러면은 악성 매물들 잡아먹고 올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승 추세가 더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참고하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슈팅이 나올 때 20%대, 두 자리대 슈팅이 나오니까 하루 만에 상승으로 충분한 수익을 또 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니까 같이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요렇게 간단하게 제약바이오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또 추가적인 신규 종목들까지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항상 신규 종목만 계속 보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기존에 소개해드렸던 종목들도 보시다시피 신고가 랠리 계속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눌림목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접근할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총이 큰 종목들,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에스케이바이오팜, 대웅제약, 녹십자 이런 것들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전히 다 자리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보시거나 혹은 제가 소개해드렸던 종목들 관심 종목 쫙 넣어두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할 텐데 추가적으로 이제 공개 방송에 대한 이벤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강호진 전문가랑 한번 수익 제대로 내보고 싶다, 제약바이오 매매 같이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1644-5607 혹은 지금 하단 카톡방 통해서 문의 남겨주시면은 저희 운영자님께서 자세하게 기간 혜택, 가격 혜택 다 안내를 드릴 테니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늦게까지 수업 들으시느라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그러면 내일 장중 공개방송 그리고 다음 주 또 저녁 방송 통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